예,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그 오후에 잠깐 실시간 스트리밍 켰는데요. 종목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 동화기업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동화기업 개인이 매수했고 기관이 판 걸 개인이 받았어요. 이렇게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누적 수량도 많이 됐고, 그러니까 결론은 수급면에서는 안 좋다. 뭐 내일 당장 바뀔 수도 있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제 일봉 차트 가서 보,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지금 이게 크게 펴놓은 건데요. 조금 적게 볼게요. 이렇게 이게 왜냐면 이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현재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요거 작게 놓고 볼게요. 작게 놓고 보시면 이 크게 멀찌감치 이렇게 보시는 게 가끔 이렇게 필요하시거든요. 그럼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여기가 이제 네 번째 자리잖아요. 네 번째. 네 번째 자리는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가 네 번째 자리니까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여기서 이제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이 여기를 이제 댕고 자리라 그러는데요. 이 자리를 이탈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탈을 하면 이제 그 다음 뭐 이렇게 지지 저항으로 이런 식으로 잡는 거거든요. 요렇게 잡을 수 있다. 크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일봉상으로 크게 놓고 봤을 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현재 이제 추세선을 이제 이쪽에서부터 그으면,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이렇게 그으면 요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현재 추세선 세 개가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맨 위에 추세선만 이탈 안 하면 되는 거거든요. 맨 위에 추세선. 그러면 이제 그 밑에 추세선까지 갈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동화기업은. 그리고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보시면 이게 올라간 게 참 애매해요. 이렇게 조금 적게 놓고 보시면 이게 올라간 게 참 애매하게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쉽게 얘기해서 이 자를 때 이렇게 올라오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목표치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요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요렇게 올라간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큰 한 마디가 이런 식으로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표치를 준 거잖아요. 이 그냥 목표치를 제가 이렇게 잡아보면 여기까지 올라간 게, 이 마디 자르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뭐 대충 이 정도로 올라갔다면 목표치 준 거거든요. 얘는 목표치 주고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 현재 상태에서 보면 이게 요 구간을 박스로 볼 수도 있고요. 박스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 구간을 쉽게 얘기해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되면 이제 대가리가 죽은 헤드앤숄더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단 이 대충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먼저 가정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거는 이제 차트를 좀 적게 봐야 돼요. 적게 보면 어차피 적게 봐도 저 앞에 게 안 보이니까 지지 저항을 잡을 수 없으니까 일단 이 마주보는 고점 이만 이천이백 원이 일단 이만 이천이백 원 요 부분을 일단 이탈하면 안 되겠죠. 이 부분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 부분을 이탈하게 된다면 쉽게 얘기해서 이탈하게 된다면 다음 지지 저항을 잡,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는 이쪽밖에 안 보이는데 이게 일봉으로 봐야 되는 거. 지금 요 구간이 딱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이 마주보는 고점에 대해서 요렇게 지금 딱 지지한 모습이거든요. 요, 요 구간이 지금 저점 구간이. 그리고 요렇게 좌측으로 이렇게 또 선을 이렇게 거보면 이쪽 라인에 이제 된 거도 있고 쉽게 얘기해서 지지 라인이 좀 많이 있어요. 지지 라인이 많이 있다. 그럼 얘 더 작게 봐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쪽 지지 라인하고, 근데 이쪽에 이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거래량 갖고는 지금 택도 없죠. 조금 더 거래량 실려야 위로 가겠죠. 거래량이 실려야 위로 간다. 그러니까 지지 라인만 계속 찾으면 돼요. 이쪽에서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탈하게 이만 이천이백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 다음 이 전저점 자리, 전저점 자리 여기 이만 천삼백오십 원 정도 되겠네요. 일봉에다 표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만 천삼백오십 원 요 자리가 또 지지 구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많이 빠지게 된다면 여기 이탈된 전저점하고 이렇게 겹쳐져 있는 요 자리가 되겠죠. 요 자리. 그 다음에 또 이 자리 이렇게 쭉 지지 라인이 이렇게 쭉 나오는 거잖아요. 크게 봤을 때 이게 일봉상으로 잡은 거예요. 일봉상으로. 그러면 이만 천삼백오십 원, 이만 이천이백 원 이탈했을 때 이만 오십 원, 뭐 만 구천이백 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차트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격도가 지금 넓, 너무 커요. 그러니까 이십일선하고 지금 오일선하고 너무 크기 때문에 한번 눌림을 가지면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한번 이격도 줄이기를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러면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 이제 지지저항 라인을 잡으면 일단 이만 이천이백 원이 지지 구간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요쪽 구간, 겹쳐 있는 구간, 그 다음에 요 정도 구간이 눌림목 매수 구간이 되겠죠. 만 구천구백 원, 그 다음에 만 팔천, 만 팔천사백오십 원. 요 구간이 이제 눌림목 구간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제 넘어가면 상관이 없어요. 넘어가면 상관이 없는데, 제가 지금 보기에 제일 넘어가야 돼서는 요 이탈된 전저점이니까 요 정도 구간이 될 것 같아요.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은 일단 넘어가야 뭐 차트를 돌리던 말던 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요 구간이 일단 저항 구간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고점 구간이 또 이제 저항 구간이 되겠죠. 요 정도가 전고점 저항 구간이 좀 강할 것 같아요. 이만 육천칠백 원. 그리고 요 텍스트를 제가 안 썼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상승으로 간다면, 상승으로 간다면 여기 갭을 메꿨기 때문에 상승으로 간다면 요쪽에서 끌어올리는 게 맞습니다. 아이고. 요쪽에서 이렇게 끌어올려야 되니까요. 이렇게 만약에 위로 간다면 요 정도 구간 보이네요. 상승으로 간다면 삼만 이천오백 원까지 갈 수 있다. 오백 원까지 보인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요 대칭으로 가는 목표치가 있으니까 요, 요 대칭도 한번 잘 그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 이쪽 저점 이탈하면 안 좋은 겁니다. 안 좋은 거니까 이쪽 구간에서부터 매수 관점으로 보셔라. 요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요거 혹시 내일장에서, 내일장에서 지금 이탈된 저점이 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시가 형성이 만약에 얘도 이제 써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 이상에서 형성 시 굳이 이만 오천 원 근처에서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만 오천 원 근처에서 잡을 이만 사천오백 원 라인에서 근처에서 매수 관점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 이, 이, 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내 시가가 이 위에서 만약 형성이 된다면, 아니면 약간 갭으로 떠서 형성이 된다면 이만 오천 원에 얘는 넘어갔다 다시 밀려야 되거든요. 밀렸다 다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만 오천 근처에서 형성이 된다고 한다면 요 N자형의 대칭으로 가는 목표치이기 때문에 눌렸다가 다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 라인 근처 이만 사천오백 원 근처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여기 저점 이탈하면 손절해야 되겠죠. 이 종목은 밑으로 많이 빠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밑으로 만약에 이만 삼천오백오십 원 밑에서 형성이 된다면 시가가 이만 오천, 네, 이만 삼천, 이만 삼천오백오십 원 형성 시 이만 이천이백 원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요렇게. 그러니까 얘가 여기 위에서 형성이 되거나 아니면 이 밑에서 형성될 때에는, 그리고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형성된다 그래서 이렇게 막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앞에 저항 라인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들에서는 어느 정도 익절하고 하시고, 이 밑에서 형성이 된다면 여기서 rebounding 먹으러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요게 이제 약간 얘기가 틀려지겠죠. 이렇게 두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 종목 동화기업 말씀드렸습니다.